옆에 보이는 모과나무 역시나 좋습니다. 진짜 영천치산 모과나무 군락지를 탈탈 털어서 우리가 힘들게 가져온 그런 모과나무죠. 어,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모과나무를 작업할 때 공육 장비가 저 모과나무를 들다가 옆으로 쓰러져서 지진이 난 줄 알았습니다. 정말 난리가 났었던 그런 아찔했던 기억이 납니다. 요것도 지금 반송나무, 그리고 지금 옆에 쓰러져 있는 나무와 서 있는 나무가 동일한 나무인데 은목서입니다. 은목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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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목서, 또 구골목서, 뭐 이렇게 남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수종인데, 나무대장이 직접 협력농장을 조-, 조성을 하고 관찰을 해본 결과 이 은목서만큼은 상록 활엽 계통의 나무, 잎이 지지 않는, 잎이 일 년 연중 붙어있는 상록 활엽수 중에서도 동해에 가장 강한 수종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동해의 피해를 입기는 커녕, 커녕 오히려 뿌리를 내리고 수관이 더 장대해진 은목서가 이렇게 청도에서 자생을, 어, 이식 후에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는 좋은 사례입니다.